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나라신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또 오랜만에 촬영을 하게 됐어요, 선생님.
네.
근데 오늘은 또 선생님이 한복을 입어주셨네요.
아, 네. 오늘 일하고서 와가지고 바로 이렇게 하느라고 조금 어, 갈아입을 시간이 없었습니다.
네. 선생님 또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도 우리 영상을 기다리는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 또 시간을 내주셨습니다.
<laughs> 네. 음. 네. 아무래도 뭐 시국도 시국이고 여러 가지 이슈들이 또 많은 시국이잖아요. 그래서 궁금해하실 분들이 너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조금 힘들더라도 힘을 내서 여러분께 또 점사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영상을 보시고 만족하신 분들은 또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된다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도 선생님 피곤하시겠지만 제가 한 분의 사주만 가져왔어요, 선생님.
음. 음.
사주를 토대로 선생님이 나오시는 신점 영 점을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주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마음이 무거워.
무거워.
검은 그림자가 드리웠네. 죽여버릴 거야? 그러는데 누가?
누가 듣고?
이거는 사람이 아니고 어떤 홀, 혼이, 여자 혼이 들어오는데
네. 아...
죽여버릴 거야. 서리가 막 소름이 <laughs> 쫙.
어떤 원한을 산 건가요?
오, 그런 것 같아. 근데 이 친구가 어쨌든 아홉 세 삼재를 무시할 수는 없잖아, 우리가.
네.
물론 안 타는 사람은 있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열아홉, 스물아홉, 서른아홉, 마흔아홉 쭉 있잖아요.
그쵸.
그 중에 어디 한 곳에는 걸리게 된단 말이지.
네.
근데 이 친구는 지금 제대로 걸렸어.
음.
검은 그림자, 사자의 냄새, 피의 냄새, 이런 게 지금 진동을 해.
아. 주변에 그럼 사자가 좀 붙어 있는 경우에 그렇게 진동을 하는 건가요?
음. 이제 아까 그 들어왔던 그 영혼이 사자를 끌고 온 거겠지.
아.
음, 뭔가 누구에겐가 원한을 갖게끔 한 것 같아. 지금 일단 첫 번째 보이는 게 그거였어.
네. 네.
원래 이, 이 사람의 성향 자체는 되게 유순해.
음.
유순한데 사실 두 얼굴을 또 가지고 있어.
양면성이 있는 사람이다.
그치? 그래서 어떻게 보면 되게 무서운 사람이라고 봐야 되겠지.
네.
어, 일반적으로는 굉장히 호인이고 사람을 잘 챙겨주는 이런 다정다감함도 가지고 있고, 그런데 그 내면에는 굉장히 차갑고 냉정한, 자기가 왕이야.
어, 그래요?
음. 그래서 겉으로는 굉장히 잘 배려도 하고 보살펴주고 이미지상은 되게 좋은 것 같거든?
네.
근데 이 사람의 내면을 보면은 굉장히 차갑고 음, 냉정해. 약간 이기적이라고 봐야 돼. 그래서 내 손 안에 있는 거, 내 세상에 있는 거. 그러니까 약간은 이 뭐라 그럴까? 어, 어, 두 얼굴이었다. 음, 사람들한테는 되게 좋게 막 이런 이미지로 보여질 수 있는 사람이고, 그 안으로 들어가면은 분명히 이 외면, 외면과 다른 누군가가 이 안에 있어.
네.
이 친구는 남자라고 그랬잖아?
네.
어, 근데 여자야. 원한이.
아, 아까 말한 그 사자를 불러왔다는 원하는 여자다.
음. 음, 올해 이분도 쉽게 넘어가기 힘들걸. 음.
올해가 사실 이제 시작인데 벌써부터 좀 약간
음. 인생에 어떻게 보면 이분 사주팔자에서 우리가 최고의 전성기가 있었을 거 아니야?
네. 그쵸.
최고의 나락의 위기야.
나락으로 떨어지는.
음.
아,
어, 그리고 조금 명예도 명, 자기 명줄도 위험은 해요.
명. 어, 그래요?
음.
사실 좀 젊은 나이고 사실 건강해 보이시는 분이긴 하거든요.
아니, 우리가 죽는데 뭐, 뭐 순서대로 가요? 사고도 날 수도 있고 뭐 자살을 할 수도 있고 뭐 경우의 수야 여러 가지가 있지. 음, 연세가 뭐 많다고 꼭 돌아가시리란 법은 없지.
음,
근데 검은 그림자에 사제가 이렇게 드리워져 있는 거 보니까 올해 같은 경우는 어, 발버둥을 쳐도 쉽지 않겠다라고 봐야 돼. 음, 너무 무겁다.
운기 자체가 좀 많이 꺾인 사람인 거네요.
음, 음. 그런데 중요한 거는 아직도 내가 본인이 뭔가가 죄책감이나 이런 게 느껴지지는 않아.
아, 본인 스스로 선생님이 투시로 봤을 때는.
음, 뭔가 미안하거나 뭐 안쓰럽거나 이런 감정들이 있잖아. 근데 겉으로 이 사람을 보면 되게 미안해하고 막 이럴 것 같아.
네.
근데 속은 아씨 이런? 이거 완전 틀려.
아, 진짜로 양면성이 강한 사람인 거네요.
어, 무서운 사람이야.
그렇게 양면성이 강한 건 어떻게 보면 뭐 타고나는 건가요?
음.
아니면 후천적인 건가요, 선생님?
타고난 것도 있고 후천적으로도 당연히 더 단단해지겠지. 근데 천성이 이렇게 태어나지 않은 사람은 바뀌려고 한다고 바뀌어지진 않아. 천성은 절대 못 바꿔요.
아, 타고난 좀 성격인.
어, 노력은 해서 조금은 이완을 시키거나 발전을 시킬 수는 있지. 근데 완전 천성이 너무 착한데 갑자기 못되게 살 수는 없어. 그건 불가능해.
네.
어, 근데 정말 못된 천생을 갖고 태어났는데 착하게 살 수도 없어. 천사, 천성은 변할 수가 없어.
음, 네.
음,
사실 그럼 천성에서 오는 좀 양면성인 건가요?
그렇지. 음, 포커페이스. 뭐 이렇게.
네.
이 사람이 아무리 부와 명예를 가졌다고 치더라도 지금까지 굉장히 어, 부와 명예를 가졌을 것 같아, 이 친구가.
네.
근데 없어. 이제 끝이야. 보고 싶지 않아 사실.
아...
뭐 이런 사주만 어떻게 골라서 갖고 와?
노력을 많이 합니다, 선생님. 그러면 사실 선생님이 또 양면성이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좀 저는 사실 상상이 안 가긴 해요, 선생님.
응, 응, 음, 음, 그래.
네.
음, 뭐 포커페이스. 음,
왜냐면, 왜냐면 선생님 말대로 제가 한쪽 면만 본 걸 수도 있는데 굉장히 좀 이미지가 좋으신 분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잖아.
네.
어,
그러면 사실 이분의 뭐 특징이나 아니면은 뭐 이분이 선생님이 이분을 만난다면 좀 조언해주고 싶으신 내용도 있을까요?
음, 조언을 해준다면, 근데 이런 성향의 사람들은 사실 아무리 조언을 해주고 하더라도 바뀌기는 쉽지는 않아.
음.
어려워. 왜냐면 아까 내가 표현을 하기를 본인이 왕이야 라고 표현을 했잖아.
네.
근데 외관상으로는 되게 유하고 부드럽고 배려가 많고 이런 사람이잖아.
네.
근데 왕은 원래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왕의 이미지가 뭐야? 지시하고 결단을 내리고 내가 끌고 나가야 되는 사람이 왕이잖아.
그쵸.
근데 이 사람을 외관상으로 내가 지금 느껴보기에는 되게 유순하단 말이야.
음.
언밸런스 하잖아. 그지? 그러면 속에는 왕이 들어있지만 겉으로는 표를 잘 안 낸다는 거지. 하지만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가스라이팅을 하지. 조용히.
아.
음, 나, 어, 나 너 되게 좋아. 그래서 내 말을 들어줘야 될 것 같아. 들어줬으면 좋겠어. 이러면 어때? 이러면서 유도를 하는 스킬도 이 사람 말도 잘할 거야.
아, 말을 잘해요?
어, 말도 잘해.
어.
말, 언변도 좋아.
네.
어, 그래서 어, 가스라이팅을 하기 굉장히 좋은 최적의 조건을 가졌다라고 봐도 될 것 같아.
음.
음,
그러면은 사실 주변 사람을 좀 가스라이팅을 잘하면 주변 사람들이 많이 힘들긴 하겠네요.
그치. 왜냐면 그 속을 다 알 수가 없으니까, 인간이라. 근데 겉으로는 응 그래 그러고서 속으로는 아니 이런 거. 어, 겉으로는 아니야 괜찮아 이래놓고 속으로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거. 어, 약간 무서운 사람이야.
아, 무서운 사람이군요.
음, 액면을, 이런 사람은 액면 자체를 보면은 절대 안 돼. 그리고 또 그런 뚝심과 이런 오기와 이런 힘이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웬만해서 드러내지는 않을 거야. 근데 유하게 부드럽게 가스라이팅을 하는 거지. 너 이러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이런 게 아니라 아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이러면 어때? 이러면서 은근한 음, 그런 가스라이팅을 하는 스타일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그러면 또 궁금한 게 선생님이 처음에 말씀해 주신 게 좀 무겁다, 뭐 사자가 와 있다, 약간 이런 말씀 해주셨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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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은 그림자.
네. 근데 그게 사람은 아니고 여잔 것 같은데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여자 문제는 좀 어때요, 이 사람?
음, 음. 어, 여자는 사실, 어, 우리가 뭐, 연예인들은 광고주나 뭐 방송국이나 우리 상품이라고들 표현하잖아.
그쵸.
어, 여자도 이 친구한테는 상품의 가치라고 봐야 될 것 같아.
상품의 가치요?
음, 그러니까 좀 진실은 없다고 봐야 되겠지. 음, 자기가 필요에 의한 거잖아.
아,
우리 상품이라는 거는. 그래서 그 상품들이 적시적소에 맞는 상품들을 우리가 고르는 거잖아.
네.
똑같은 거지.
아.
어, 꼭 이 사람과 뭔가의 미래와 막 이런 게, 이런 거를 꿈꾸면서 가는 것보다 그때의 나의 외로움과 그때의 나한테 필요한 조건과 뭐 이런 것들로 인한 애정인 거지. 그러니까 포커페이스, 그러니까 어, 틀려. 그냥 간단하게 그냥 틀려. 앞뒤가 다 틀려.
상품이면 뭐 유통기한처럼 이렇게 취급해버릴 수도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다, 어, 그럼요. 당연하지. 우리가 보통 연애를 하면 서로 주거니 받거니 내가 되게 좋고 막 썸 타면서 막 이런 그림이라는 게 있잖아. 보편적인 연애라는 게. 근데 이 친구는 그렇지 않아. 그래서 무섭다고 내가 자꾸 얘기하는 거야. 음, 여자를 만나도 내가 이 여자를 진심으로 사랑한다고 표현은 하지만 아까 반대로 사랑해. 근데 음, 지금은 뭐 이런 어 지금 이 시간은 음 그런 근데 약간 그런 매력이 좀 있어.
음.
훅 잡아 끄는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 음.
그럼 사실 어떻게 보면은 뭐 흔히 말하는 카사노바가 되기에 굉장히 최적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아주 최적화된 사람이지.
아.
어, 외관상의 우리 감독님처럼 유하게 생겼으니까.
음.
좋아하네. <laughs> 음.
사실, 사실 조금 선생님이 사주만 드렸는데 디테일하게 이분의 성향까지 나와가지고 좀 놀라긴 했어요.
음. 음, 음, 음,
그럼 마지막으로 이분이나 이분 지인이 영상을 보면은 아무래도 무당 선생님을 찾아와서 신점을 보는 이유가 조심해야 될 거를 피해가고자 보는 이유가 굉장히 크잖아요.
음, 음. 그쵸. 음, 음.
선생님이 좀 조심할 거 좀 피해가라고 말씀해 주신다면 뭐라고 해주실까요?
일단은 우리가 뭐 공산당이건 뭐건 간에 어쨌든 사람의 생명은 존엄성이 있잖아. 그래서 뭐 우리나라는 하물며 무슨 살인자가 됐든 중범죄자가 돼도 되게 선처를 잘해주는 나라이기도 하니까 일단은 이 친구가 살게 해줄 수 있는 음, 방법을 만들어주는 거.
네.
어, 지금은 검은 그림자가 너무 드리워져 있어서 어, 자칫 잘못하면은 황천길을 구경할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그거는 막아줘야지.
아, 조심을 해라 좀.
그치.
막, 막기 위해서는 선생님, 또 선생님 같은 무당 선생님을 찾아와서 좀 달래줄 필요가 있겠네요.
그럼요. 어, 상담을 해서 뭔가 이 친구한테 지금 드리워진 그림자를 걷어내주던지, 어, 방법을 모색을 해줘야지. 이대로 두면 잘잘못을 떠나서, 그지? 어, 이 친구도 이 친구의 인생이니까 그렇게 살아온 거거든. 억지로 그렇게 살라고 한 거는 아니기 때문에, 음, 어쨌든 지금 아홉 수에 삼재가 이렇게 떡하니 걸려버려가지고, 어, 지금은 피해갈 방법은 없다라고 보면 돼.
좋습니다. 사실은 영상을 보시고 좀 이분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좀 많이 지혜롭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오늘 선생님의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